안녕하세요. 오늘도 부동산 경매는 맑음입니다. 제가 지난번에 저희 회원분들이 단기간에 단타 투자로 시세 차익을 많이 본 사례를 소개해 드렸었는데요. 그 이후로 문의가 정말 많이 있으셨어요. 제가 투자금 삼천만 원, 오천만 원 소액을 가지고 있는데도 단타 투자로 그렇게 시세 차익을 낼 수 있나요? 네, 물론 낼 수 있습니다. 또 매매사업자라는 거를 처음 들어보는데 이거에 대해서 자세한 정보는 어떻게 얻을 수 있나요? 그리고 수많은 경매 물건들 중에서도 단타 투자에 적합한 물건을 찾는 방법은 무엇인가요? 이런 문의가 많이 오셨습니다. 그래서 제가 오늘 영상에서는요, 어, 육각형이라고 하죠. 완벽한 프로포션을 가진 A급, 바로 단타 투자로 팔아서 사천만 원의 시세 차익을 낼 수 있는 빌라 경매 물건을 하나 소개시켜 드리려고 합니다. 소액 투자로 투자금을 늘리려면 뭐 많은 고민을 하시죠. 주식을 해볼까? 코인을 해볼까? 부동산을 사볼까? 이런 고민을 하시는데 주식이나 코인은 리스크가 <laughs> 너무 큽니다. 그래도 부동산은 실물 자산이죠. 형체가 있는 자산입니다. 그리고 수요가 항상 있는 물건이기 때문에 내가 좋은 물건만 잘 찾아서 낙찰을 받는다면 단기간에 여러분들도 큰 시세 차익을 낼 수 있는 투자입니다. 그럼 오늘 영상에서는 제가 단타 투자에 적합한 경매 물건부터 어떤 포인트들을 중점적으로 보고 우리가 임장을 해야 되는지, 어떤 물건이 단기에 매도하기 좋은 물건인지 처음부터 끝까지 친절하게 알려드릴 테니까요. 한번 영상 끝까지 봐주시고요. 단타 경매 투자에 관심 있으신 분들 집과사람 경매학원 단타 낙찰반이 개강합니다. 자세한 정보는 아래를 참고해 주시고 연락 주시기 바랍니다. 그럼 가보시죠. 저희가 빌라 단타 물건을 고를 때 고려해야 될 사항들이 여러 가지가 있는데요. 뭐 경매로 사니까 당연히 싸게 사야 되는 거는 맞는데 팔릴 만한 물건을 골라서 사는 것도 굉장히 중요합니다. 단타가 뭐예요? 단기 투자입니다. 단기에 이 물건을 매도를 할 수 있느냐, 이 요소를 평가하는 게 굉장히 중요한데요. 빌라 같은 경우에는 최소한 십 년 이내에 준신축 물건만 보시는 것을 추천을 드립니다. 오늘의 경매 물건은요, 육 년 차예요. 육 년 차이기 때문에 거의 준신축급이다. 자, 두 번째는요, 저희가 빌라보다 아파트를 선호하는 건 세대수가 많고 관리가 잘 되기 때문에, 그리고 커뮤니티 시설이나 주차장을 이용하기가 용이하기 때문이죠. 그래서 빌라도 한 동만 있는 빌라보다는 여러 동이 같이 있는 단지형 다세대 빌라를 추천을 해드립니다. 그래서 이왕이면 다들 아파트를 사고 싶어 하는데 학교 근처에 있는 빌라들, 특히 신축급, 아이들 키우기 좋은 방 세 개, 뭐 화장실 두 개, 이런 타입의 빌라는 아이들을 키우시는 가족들한테도 잘 매매가 됩니다. 그래서 오늘의 경매 물건 같은 경우에는 육 년 차 거의 준신축급의 물건이고 방 세 개, 화장실 하나 구조고요. 거실 기준으로 남서향이기 때문에 햇빛이 굉장히 잘 들고 앞에는 마을버스 정류장이 바로 있다. 그래서 교통적으로도 입지가 매우 뛰어난 물건이다. 그래서 이 물건 같은 경우에는 단타로 매도하기에 거의 A급에 가까운 물건이라고 볼 수가 있을 것 같아요. 한번 물건을 자세히 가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의 물건 앞에 왔습니다. 바로 앞에 보이는 유진 주비텔 마을인데요. 보시면 같은 건물이 세 개가 있죠. 세 동으로 구성이 된 단지형 다세대 빌라입니다. 그리고 바로 도보 오 분 거리에 초등학교, 중학교, 강신초등학교, 신월중학교, 신화초등학교가 있어요. 그러면 이 초등학교나 중학교에 다니는 아이를 가진 부모에게 매도가 될 가능성이 높겠죠. 그리고 대로변에는 이마트가 있습니다. 대형마트도 위치를 하고 있고, 화곡동에 와보신 분들은 너무 잘 아시겠지만 여기는 정말 많은 사람들이 살기 때문에 거의 모든 프랜차이즈, 모든 가게들, 내 생활에 필요한 편의시설들은 다 있는 곳이에요. 살기 나쁘지 않습니다. 그리고 매수하려는 수요도 많은 곳입니다. 오늘의 경매 물건 사건번호 이공이삼 타경의 일이공일구사 서울특별시 양천구 신월동 이십 다시 십칠 유진 주비텔마을 삼 동 사백삼 호입니다. 감정가 이억 팔천팔백만 원에서 한번 유찰된 팔십 퍼센트 이억 삼천사십만 원에 매각이 진행되고요. 건물은 십일 점 이팔 평, 토지는 칠 점 육팔 평, 매각기일은 십일월 이십칠일 남부지방법원에서 경매가 진행이 됩니다. 자, 오늘의 경매 물건은 세 동이 있는 단지형 빌라인데요. 지금 보시면은 일 동, 이 동, 삼 동 이렇게 동이 세 개가 위치를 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이런 단지형 빌라에서도 우리 물건이 어떤 동에 몇 층 어느 향에 위치하고 있느냐가 되게 중요해요. 왜냐면 지금 여기 같은 경우에는 거실을 딱 열면은 바로 앞에 다른 집이 보이는 빌라 뷰잖아요. 벽 뷰. 이런 부분들은 아무래도 좀 마이너스 감점 요소가 됩니다. 그런데 오늘의 경매 물건은요, 바로 앞에 위치하고 있는 동이에요. 그래서 도로를 향하고 있습니다. 거실이 채광도 좋고 앞에가 뚫려 있다. 이런 부분들은 플러스 요소가 될 수 있다. 내 물건이 조금 더 잘 팔리게 하는 장점 요소가 될 수 있다라고 우리가 판단을 하고 입찰가를 산정할 때도 반영을 해야 합니다. 자, 여기 밑에 보시면 어, 주차 공간도 구획을 가지고 잘 구성이 되어 있고, 뭐 씨씨티비도 있고, 그리고 뭐 택, 무인 택배함, 우편함 이런 부분들도 잘 구성이 되어 있는 걸 볼 수가 있어요. 그리고 전반적으로 관리가 굉장히 잘 되고 있다. 관리가 굉장히 깨끗하게 잘 되고 있는 빌라다라는 느낌을 받을 수가 있습니다. 와, 근데 여기는 주차가 너무 편해가지고 남자분들이 진짜 선호하실 것 같아요. 원래 한 동짜리 빌라는 절대 주차 공간이 이렇게 안 나와요. 근데 여기는 세 개 동을 같이 배치한 단지형 빌라잖아요. 그래서 주차 공간이 이 정도까지 확보가 됩니다. 빌라 사시는 분들이 제일 불편해 하시는 게 주차인데 여기는 그런 걱정은 없을 것 같습니다. 우리가 빌라를 단타 매도를 하려면 봐야 되는 중요한 요소들이 있는데 주차 공간 확보가 가능하냐, 이 요소도 굉장히 중요해요. 그리고 주차 공간과 함께 엘리베이터가 있느냐, 이 부분도 굉장히 중요하거든요. 근데 전반적으로 이렇게 빌라를 보면 아, 관리 상태가 아주 좋다라는 걸 확인할 수가 있어요. 씨씨티비도 그렇고 택배함도 그렇고 안에 들어가서 있는 엘리베이터까지도 아주 깔끔하게 잘 관리가 되고 있는 모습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 옆쪽에 보시면 빌라들에는 이런 거 없죠. 이렇게 화단들도 잘 갖추어져 있고, 또 하나의 장점이 이 빌라 바로 앞으로 나가면 바로 마을버스 정류장이 있습니다. 버스권이에요, 버스권. 그래서 마을버스 정류장이 바로 앞에 있는데 오 호선 화곡역에서 마을버스를 타면은 십 분 내로 도착을 한다고 합니다. 만약에 도보로 간다라고 하면은 약 십오 분 정도 걸리는 위치에 있다라고 확인이 되고요. 빌라 나와서 바로 맞은편에는 화곡역으로 가는 마을버스도 있습니다. 그리고 이 빌라의 장점 중에 하나가 뭐냐면 맞은편이 주차장이에요. 주차장으로 운영이 되고 있고 건물이 크게 없습니다. 그래서 앞에 시야가 트여 있는 이런 장점이 있다. 그래서 해가 굉장히 잘 들죠? 지금 빌라 맞은편으로 와서 보니까 저희 사 층 사백삼 호에 물건들이 막 늘어져 있는 거를 볼 수가 있어요. 누가 거주를 하고 계신가 봐요. 여기가 거주하고 계시던 임차인이 본인 임차 보증금을 돌려받지 못해서 임차권 등기를 하고 그 임차권을 주택도시보증공사한테 양도한 물건입니다. 그래서 아마도 그 임차권자가 그대로 거주하고 계실 확률이 굉장히 높고요. 이분 같은 경우에는 전세 보증금 전액을 돌려받지 못해도 우선 변제권만 주장하고 대항력을 포기하겠다라는 확약서를 작성하셨기 때문에 낙찰 이후에 낙찰자에게 인수되는 보증금 없이 이분이 보증금을 배당을 받으시려면 낙찰자의 명도 확인서와 인감증명서가 필요해요. 그래서 초보분들이라도 어렵지 않게 명도 협의를 하실 수 있는 레벨의 물건입니다. 권리 분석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천십팔 년 유월 십오일 매매로 현재 소유자가 소유권을 이전받았고요. 이천이십삼 년 오월에 임차권 등기가 되고 강제경매가 들어온 사건인데요. 이천이십 년에 전입을 한 임차인이 현재 보증금 이억 육천구백삼십만 원에 살고 있습니다. 하지만 보증금을 돌려받지 못하면서 주택도시보증공사 허그에게 임차권을 양도를 했고요. 허그가 대항력 포기 확약서를 제출한 물건입니다.
출입문을 열었습니다.
현관에서 바로 들어오면 이쪽에 씨씨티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주차장이랑 엘리베이터, 뭐 입구 이런 부분 확인이 가능하고요. 여기는 조그맣게 자전거들 주차하는 곳, 그러면은 안내사항이 나와 있는데 여기 주차, 세대별 주차 번호가 이렇게 적혀 있네요. 오늘 경매 물건은 사백삼 호입니다. 근데 한 대의 차량 번호가 등록이 되어 있는 모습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엘리베이터 안에서도 뭐 음식물 쓰레기, 재활용, 뭐 불법 주차, 주차 어떻게 한다 이런 내용들이 안내가 되게 잘 되어 있고요. 뭐 관리단, 입주자 대표회의, 전반적으로 단지형 빌라잖아요. 세 개 동이 관리가 잘 되고 있는 모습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살기 괜찮아요?
응, 응, 그럼.
음.
교통 좋고.
관리 잘하는 것 같은데, 그죠?
네, 여기 관리도 잘하고, 청소도 청소업체에서 와서 하고.
아, 아 그래요? 관리비 있어요?
오만 원인가 사만 원인가?
오만 원?
그래.
자, 오늘의 경매 물건은요, 엘리베이터에서 내리면 바로 왼쪽에 있는 사백삼 호입니다. 사백삼 호. 지금 보면 그냥 깨끗하게 잘 되어 있는 거 보이시고, 한 층에 세 개의 호실씩 이렇게 있어요.
근데 보시면 다세대 빌라인데도 여기 공간, 공용 공간이 꽤 넓은 편이죠. 그래가지고 여기 짐도 있고 여기는 뭐 택배함 같은 것도 있네요. 지금 우연히 여기 맞은편에 사시는 어, 주민분을 만나가지고 얘기를 나눠봤는데 사백일 호랑 사백삼 호는 구조가 똑같대요. 방 세 개, 화장실 하나. 그리고 관리도 잘 되고 있고 청소도 청소업체에서 와가지고 관리를 한다. 어, 살기 괜찮다. 얼마나 살기가 좋냐면 자기는 백이 동에 사시고 딸은 사 층, 아들은 삼 층 이렇게 온 가족이 빌라에 살고 계시다고 합니다. 관리 상태는 그냥 깔끔한 것 같고요. 지금은 어, 주택도시보증공사한테 본인의 그 임차권을 넘긴 상황이기 때문에 뭐 공실일 가능성이 높다, 아니면은 그 임차권 등기자가 거주를 하고 계실 것이다 라고 생각을 합니다. 또 하나 특이한 사항이 이 물건의 바로 위층, 그러니까 오백삼 호가 경매로 나왔었습니다. 그래서 낙찰이 됐어요. 주택도시보증공사에서 낙찰을 받아갔는데 한번 한층 올라가가지고 그 집은 어떤 상황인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 <laughs> 여기 한층 더 올라오면 오백삼 호가 경매로 낙찰이 된 곳인데 지금 현관을 보니까 현관이 강제 개문을 한 흔적이 있습니다. 이렇게 보시면 철문이 이렇게 우그러져 있는 모습이 보이는데 문이 열려 있는 것 같아요. 그런데 뭐 신발이나 이런 것들이 있어가지고 누가 거주 중인 것 같아서 따로 열어보진 않겠지만 여기 앞에가 바로 트여있고 마을버스 정류장이 앞에 있었잖아요. 그래서 해가 굉장히 거실 쪽으로 잘 드는 모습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여기는 남서향이에요. 자, 지금 보면은 건물이 전체적으로 햇빛을 잘 받고 있죠. 서향입니다. 남서향. 특히 오늘의 경매 물건은 사 층에 위치하고 있어서 채광이 진짜 좋아요. 옆쪽으로 가면은 좀 가려져 있거든요. 그래서 햇빛이 안 들기도 하는데 오늘의 경매 물건은 채광이 진짜 좋다. 그리고 지금 보시면 골목에서 씨씨티비가 작동을 하고 있습니다. 이 빌라 자체적으로 씨씨티비가 있지만 골목길에 씨씨티비가 있어서 조금 더 안전하게, 치안이 좀 더 안전하게 살 수가 있다라는 장점이 있습니다. 그리고 전반적으로 동네가 굉장히 조용하고 좋네요. 주변에 학교도 근처에 위치를 하고 있기 때문에 아이를 키우시는 분들이 굉장히 선호할 만한 입지에 있다라고 판단이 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단타 투자할 때 가장 궁금하신 게 이 부분이죠? 내 돈이 얼마 들어가서 얼마를 벌 수 있나요? 이 부분 지금부터 속 시원하게 말씀드리겠습니다. 아직 구독과 좋아요 누르지 않으신 분들은 지금 꼭 눌러주세요. 자, 이십사 년 시월, 그러니까 바로 지난달에 이 층이 이 점 칠억에 거래가 됐습니다. 같은 평 이 점 칠억에 거래가 됐어요. 그러면 지금 경매 최저가 기준에서 사천만 원의 시세 차익이 가능합니다. 바로 낙찰 받자마자 사천만 원을 벌 수 있는 물건이에요. 그러면 내 돈은 얼마가 필요할까요? 우리는 소액 투자잖아요. 돈이 많지 않은데 단타에 단기에 돈을 벌고 싶은 거잖아요.
지금부터 제가 계산을 자세히 해드릴게요. 자, 이억 삼천사십만 원에 낙찰 받는다라고 생각했을 때 일단 입찰 보증금 십 퍼센트 이천삼백사십만 원이 필요합니다. 요거는 현금을 가지고 계셔야 돼요, 여러분이. 그리고 우리가 이걸 낙찰 받으면 어쨌든 취득세도 내야 되고 법무비도 내야 되죠. 그러면은 한 일 점 오 퍼센트 정도 잡아가지고 삼백사십오만 육천 원 정도가 필요합니다. 요것도 여러분들 현금 혹은 카드가 필요합니다. 그리고 이 물건 같은 경우에는 어쨌든 육 년차 준신축이죠. 그리고 지금 전세 세입자가 들어와 있기 때문에 뭐 크게 수리를 해야 되거나 누수를 고쳐야 되거나 이런 부분들은 거의 없어요. 그래도 도배 장판 정도는 해야겠죠. 열두 평 기준으로 했을 때 도배 장판 약 백만 원 정도 비용이 듭니다. 우리는 신탁대출을 받았으니까 이자는 약 오 점 오 퍼센트 정도를 계산해서 석 달치를 보유를 하면 돼요. 이 층보다는 사 층이 고층이니까 조금 더 메리트가 있지만 일단 같은 가격에 매도를 한다고 가정을 해봅시다. 이억 칠천이백만 원에 매도를 했다. 그러면 중개수수료는 영 점 사 퍼센트 약 백팔만 원 정도가 나옵니다. 그러면 총 비용을 합쳤을 때는 팔백만 원 정도가 된다라고 우리가 계산할 수가 있어요. 총 비용 팔백만 원. 하지만 매매사업자의 장점이 뭐예요? 저희가 필요경비 처리를 할 수 있는 부분이 많다라는 거죠. 그러면 우리는 일단 매도 차익 사천만 원 기준으로 세율이 십오 퍼센트입니다. 개인으로 양도를 단기했을 때는 양도세율이 칠십칠 퍼센트지만 매매사업자 기본세율로 했을 때는 십오 퍼센트로 계산이 돼요. 그러면 내가 내 돈 일단 삼천만 원 정도를 들여서 시세차익 사천만 원, 그리고 세금으로 내야 될 돈이 육백만 원. 그러니까 이 빌라를 낙찰받아서 팔면 내 손에 쥐어지는 순수익은 약 삼천사백만 원 정도가 된다라고 계산을 할 수가 있겠습니다. 자, 오늘 소개해드린 물건 어떠셨어요? 여러분들이 보시기에도 팔릴 법하죠? 너무 깨끗하고 입지도 좋은 곳에 있는 물건이었습니다. 실거주를 생각하시는 분들도 이 물건 한번 봐보셔도 괜찮을 것 같아요. 권리 분석상으로도 아무런 문제 없는 물건이기 때문에 초보자분들도 안전하게 입찰하실 수가 있습니다. 자, 그리고 우리가 부동산 경매로 이런 물건을 보고 있기 때문에 일반 매매로 사는 시세보다 훨씬 저렴하게 살 수 있는 게 사실입니다. 제가 방금 말씀드렸잖아요. 바로 지난달에 이억 칠천이백만 원에 이 층이 팔렸다고요. 제가 허황된 얘기를 하고 있는 게 아닙니다. 여러분들의 소중한 투자금 소액으로도 충분히 큰 돈을 벌 수 있는 투자, 이런 물건들 부동산 경매에서는 정말 많이 있습니다. 어떻게 시작해야 될까 아직도 고민이고 두려우신 분들이라면 저희 집과사람 경매학원 단타 낙찰반으로 오시기 바랍니다. 제가 정말 친절하게 <laughs> 물건 찾는 법부터 현장 임장 어떻게 해야 되는지 법원 실습까지 원스톱으로 전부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관심 있으신 분들은 한번 현장 임장 와보시고 입찰 도전해 보시기 바랍니다. 항상 여러분의 안전하고 성공적인 부동산 투자를 응원하는 집과사람 경매학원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